샬롬, 복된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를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함이 우리에게 복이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가까이함으로 여러분의 삶에 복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 요한복음 15장 18절부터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세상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하였다는 것을 알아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여 있다면 세상이 너희를 자기 것으로 여겨 사랑할 것이다. 그러나 너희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오히려 내가 너희를 세상에서 가려 뽑아냈으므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종이 그의 주인보다 높지 않다고 한 말을 기억하여라. 사람들이 나를 박해했으면 너희도 박해할 것이요, 또 그들이 내 말을 지켰으면 너희의 말도 지킬 것이다. 그들은 너희가 내 이름을 믿는다고 해서 이런 모든 일을 너희에게 할 것이다. 그것은 그들이 나를 보내신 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내가 와서 그들에게 말해주지 아니하였더라면 그들에게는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자기 죄를 변명할 길이 없다. 나를 미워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까지도 미워한다. 내가 다른 아무도 하지 못한 일을 그들 가운데서 하지 않았더라면 그들에게 죄가 없었을 것이다. 그러나 이제는 그들이 내가 한 일을 보고 나서도 나와 내 아버지를 미워했다. 그래서 그들의 율법에 그들은 까닭 없이 나를 미워했다고 기록한 말씀이 이루어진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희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 영이 나를 위하여 증언하실 것이다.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다. 아멘. 우리가 예수님 안에 붙어 있기만 하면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해야 할 것은 바로 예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붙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면 우리에게는 고난과 핍박이 찾아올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사랑합니까? 세상이 여러분을 환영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정말 세상 가운데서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 세상은 여러분을 미워하게 되어 있습니다. 믿음의 길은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예수님께서도 이와 같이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으셨습니다. 그런 여러분들이 세상으로부터 믿음을 지키려고 할 때 미움받는 것은 이상한 것이 아니라 당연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에 속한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에 몸을 담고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들이 아니라 바로 하늘에 속한 자들입니다. 교회를 다니지만 여전히 종교인들 가운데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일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 시대에도 종교인들이 예수님을 핍박했던 것처럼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핍박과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주님께서 제자로 택하여 주셨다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하고 기뻐하며 찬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사명들을 이뤄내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떠나가지만 제자들에게 다른 보혜사를 보내주시겠다라고 분명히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보혜사가 오시면 예수님을 증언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가운데 성령이 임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시는 이유는 예수의 증인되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오신 것은 예수의 증인되라는 것입니다. 많은 영혼들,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라는 것입니다. 예수 외에는 구원이 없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그들을 주께로 인도하라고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셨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해도 성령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성령님은 결코 여러분을 떠나지도 아니하십니다. 그 성령님께서 여러분의 힘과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전도에 대한 마음으로 두려워하지 말길 바랍니다. 세상이 여러분을 미워하거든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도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았습니다. 그 말은 우리는 예수님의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에 속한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오늘 하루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예수 증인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샬롬.